사연이 정말 이게 어디부터 짚어야 될지를 모르겠는 사연이네요. 또 단어에 꽂혀가지고 데이트 통장 씨발 모가지를 비틀어버려 이렇게 가면 안 되고, 나도 데이트 통장 누구보다 싫어하는 사람인데 너무 화가 빨라요. 남자친구와 5년 이상 장기 연애 중이고 결혼 얘기가 오가는 관계인데요. 최근 남자친구 지인들과 자주 어울리고 남자친구 비즈니스 함께 하시는 분의 아내분과도 자주 어울리고 제가 언니 언니 하면서 잘 지냈는데 그분이 제게 고등학교는 나왔냐는 질문을 했어요. 처음 들어보는 질문이라 당황하기도 했고 기분이 나쁜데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좋을까요? 와, 고등학교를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지만은 뉘앙스가 공격적이네요. 어떤 상황에서 그런 말을 하게 됐는지가 좀 궁금한데요. 사실 밑도 끝도 없이 가만히 있다가 그렇게 물어보는 건 웃기잖아. 사연자님 분명히 지금 머리 꼬리 다 떼고 몸통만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뭔 상황이 돼야 고등학교 나왔어요? 라고 말을 하는 상황이 되는 거냐 이 말이죠. 주먹 다짐을 하다가 그런 말이 나왔다. 그럼 뭐 그 말이 문제는 아니죠. <laughs> 그죠? 주먹 다짐을 한 게 더 중요한 거 아닙니까? 웬만해선 나오기 힘든 <laughs> 말이긴 한데 그러니까 말이에요. 와, 이거 말 멋있다. 아니 언니 중학교도 안 나온 사람처럼 왜 그런 걸 물어보고 그래요. 와, 철권으로 치면 거의 반격기네요. 반격기. 와, 아무튼 대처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대방이 고등학교를 말했다. 우린 바로 중학교로 돌려주는 겁니다. 중학교로 받으면 우린 바로 초등학교로 돌려주도록 합시다. 중학교 나오셨어요? 아니 무슨 초등학교도 안 나온 사람처럼 그런 질문을 하세요. 와, 직이네. 고등학교 나왔고 대학도 나왔는데 내가 지금 그거 물어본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내가 기다리고 있는 건 뭐예요? 왜 그런 말을 하게 됐는지를 설명을 해야 됩니다. 그렇잖아. 마지막에 들은 제일 센 말만 가지고 그 사람을 탓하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위에 밑도 끝도 없이 질문했다고, 밑도 끝도 없이 진짜로 아무 맥락 없이 이렇게 말했다고요? 그럼 미친 사람이죠. 아, 봐봐, 이렇게 말하잖아. 아, 진짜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물어봤고 당연한 거 아니냐고 이제 받아치니까 본인은 중학교밖에 못 나왔다고 갑자기 고백을 해서, 보세요, 내가 얘 끝까지 들어보라 했잖아. 그러니까 밑도 끝도 없는 거 맞아요. 밑도 끝도 없는 게 아니잖아. 자기가 하려는 얘기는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저 말이 무슨 의도인지는 난 모르겠어. 하지만 지금 상대를 공격하려고 한 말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욕부터 박았으면 문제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일이 한두 번 있는 것도 아니고, 사연자님도 사람이 얘기를 하면은 이 사람이 갖고 있는 특수성을 고려해서 행간을 이해하고 대화에 참여하시는 게 좋겠죠. 내가 아까 분명히 말했지. 머리랑 꼬리 떼고 중간만 보면은 그 사람 욕먹어 마땅해. 근데 그게 아니라 이야기가 좀 특이한 얘기긴 하지만은 그런 얘기를 하려고 한 게 아니잖아. 그 사람은 자기의 뭐 이렇게 좀 약간 부끄러운 얘기를 하면서 한 질문일 수도 있고, 끝까지 들었을 때 그게 나를 공격하려고 하는 말은 아니라는 거 알고 있잖아요. 봐봐. 그런 말을 좀 학교는 어디서 다녔어? 전공이 뭐야? 정도로 물어봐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행간이라는 게 뭐냐면은 단어에 몰두하는 게 아니고요. 전체를 보는 거예요.
사람의 말에는 표면적인 표현이 있고 그 안에 깔린 의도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저분이 내가 원하는 아주 매끄러운 단어로 말을 해줬으면 좋았겠지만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뒤에 곧바로 이어지는 얘기가 아, 이 사람이 나를 공격하려는 게 아니구나라는 거를 읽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정확하게 행간을 못 읽는 거에 나쁜 예시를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그 단어가 기분이 나빴어요. 근데 어떤 단어를 썼건 매끄럽지 못한 단어를 썼다 하더라도 여기 전체를 봐야 되는 거죠. 몇 달을 길에서 생활을 했던 유기견이 있다고 칩시다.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구조를 하면서 아이고 그지꼴이 따로 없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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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말했다고 칩시다. 자, 여기서 그지꼴이라고 말한 게 문제 삼아지는 거냐는 거야. 모르겠어요. 제가 나이가 어리고 친해지려고 푼수짓을 좀 해서 무시한 건가 싶더라. 이게 참 어렵네, 이게. 그렇게 생각했다면 할 수 없는데 이 사람이 어떤 의도를 가졌었는지 이제는 그 사람의 의도를 알잖아. 그 자기의 부족했던 학력에 대해서 말을 하려고 처음에 이제 운을 그렇게 뗀 거예요. 마침 본인이 푼수짓을 했는데 그걸 본인도 알고 있어요. 때마침 그 단어가 나와서 단어에 확 빨려 들어갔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알잖아. 이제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순간 1초 기분이 나빴어도 나왔어요. 왜요? 이렇게 해도 뒤에 말이 바로 이어지면은 아, 그런 의도가 아니구나. 이렇게 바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지. 단어에 꽂혀서 행간을 놓치면 안 돼요. 내가 아까 분명히 말했잖아. 그런 말이 그렇게 흔한 상황에 나오는 말이 아니라고. 3년째 만나던 남친이 작년 초에 조심스럽게 데이트 통장을 제안하더라고요. 싫었지만 그동안 돈 많이 썼을 것 같기도 하고 저와 미래까지 그리는 게 느껴져서 수락했어요. 통장 쓰면서 오히려 계산할 때 눈치 보지 않아도 되고 자주 못 만나게 되면 돈이 쌓여서 좋아했던 적도 있어요. 하지만 최근 제 벌이가 남친과 많이 차이 나게 되어 비용을 조금 줄이고 싶은데 이 얘기하면 안 되겠죠. 사연이 정말 이게 어디부터 짚어야 될지를 모르겠는 사연이네요. 또 단어에 꽂혀가지고 데이트 통장 씨발 모가지를 비틀어버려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이게 무슨 상황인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나도 데이트 통장 누구보다 싫어하는 사람인데 너무 화가 빨라요. 내용을 파악하고 화를 내도 되는데 너무 화를 빨리 내. 그런 내용이 아닐 수도 있잖아. 들어봐라 좀 무슨 얘긴지 좀. 일단 죽이고 토론하면 안 됩니까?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면서 데이트 통장만 나오면 그냥 막 누구 막 죽이고 싶어가지고 막 화 못 내가지고 죽은 귀신 붙었나. 그러니까 봐봐, 이렇게 됩니다. 작년 초에 처음부터 대통을 한 게 아니고 3년을 만나다가 남친이 조심스럽게 <laughs> 데이트 통장을 제안을 한 거예요. 여러분, 이런 케이스 잘 없어요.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이게 지금 무슨 얘기인 것 같아요? 남자가 때려 죽일 놈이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지금 두 사람의 데이트 지출이 어마어마하다는 얘기예요. 이런 말 별로 안 좋아하는데 분수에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첫 번째, 누가 앵꼬가 왔어요? 남자친구가 먼저 앵꼬가 왔어요. 그러니까 3년을 만나다가 도저히 못하겠으니까 데이트 통장을 제안을 했단 말이야. 그걸 수락한 이유도 어떻게 되냐면은 듣고 보니 돈을 많이 쓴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우리 미래를 준비해야 되는가 보다 해가지고 수락을 한 거예요, 여자분이. 그러고 이제 지금에 와서 갑자기 사연자님이 최근에 벌이가 안 좋아졌어요. 벌이가 안 좋아지니까 대통공금을 좀 낮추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애초에 둘 다 경제관념이 <laughs> 쉐신 거예요. 상황을 이렇게 보는 게 맞지 않아요? 그러면 지금에 와서 데이트 통장이 문제냐? 그게 아니라 두 사람 다 데이트 비용 줄여야 돼요. 남자가 3년을 그냥 연애를 했으면은 데이트 통장을 하고 싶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근데 도무지 안 되겠으니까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런 부분을 조율을 했었어야죠. 뭐 싫은 소리 하기 싫었는지 외면하고 싶었는지 모르겠지만은 계속 무리해온 거야, 3년 동안. 웃기잖아. 뭔 3년 만에 갑자기 데이트 통장이야. 못 해먹겠으니까 그런 거지. 이대로면 파산할 것 같으니까. 그동안 돈 얘기 안 하고 막 놀긴 했어요. 그러니까 그 데이트 통장이라는 시스템조차 두 사람의 지출을 감당을 못하지 않습니까? 데이트 통장이 문제가 아니고 두 사람 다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 제가 첫 연애였어서 신나서 여기저기 다녔어요. 알았어요. 근데 이 남자랑 계속 만나고 싶은 마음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정신 차리라고. 돈을 많이 쓴다고 해서 좋은 연애를 하는 게 아니에요. 저금하셔야 되고 미래를 준비하셔야 되고 그리고 연애도 해야죠. 이건 아니지. 이건 너무 철부지 같은 얘기죠. 협의점을 만드세요. 많이 줄여. 왜 꼭 그렇게 생계가 아슬할 정도로 그렇게 돈을 써야만 하는가. 조금 더 글자면은 연애에 소질 없고 좋은 데이트를 하지 못하는 사람들일수록 지출에 의존합니다. 돈을 쫌생이 같이 쓰는 것도 문제지만은 모든 데이트를 돈으로 바르는 것도 사실은 연애 못하는 거예요. 아시겠죠?